이번 시간은 연습도면 삼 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화면과 같은 도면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주의할 점은 없고, 가운데를 자르게 되면 여기 구멍의 위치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에이에이라고 해서 계단 단면을 표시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보게 된 모습인데요. 여기에 보면 여기에는 암나사 탭이 나 있고요. 나머지 세 개 구멍은 counterbore 구멍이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새로 만들기로 아이피티 파일을 눌렀고요. 원점을 클릭해서 엑스와이 평면으로 스케치를 잡고 들어갑니다. 자, 정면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대략적인, 어, 이렇게 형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렸고요. 전체 치수는 백이십, 백이십, 그리고 여기 치수는 칠, 그리고 이 치수는 이십이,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는 자, 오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일을, 돌출 일을 눌러서 돌출은 오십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오십오 엔터 이렇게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면을 선택을 하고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S 스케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원이, 어, 여기쯤에 원을 하나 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치수는 자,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치수가 오십오 나누기 이, 그리고 가운데가 되겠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는 이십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돌출로 돌출 일을 눌러서 반대편으로 관통이 되겠죠. 자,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 원이 하나를 돌출로 관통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쪽 면을 스케치 잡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원, 자, 형상 투영을 눌러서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하게 되면 자, 이런 중심선이 나오죠. 그래서 원을 눌러서 자, 가운데 점이 파란 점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치수를 눌러서 이번에 조금 더 큰 원 삼십오 밀리미터를 선택을 해서 돌출로, 자, 도면에 보면 자, 반대편으로 십 밀리미터 차집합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반대편도 마찬가지, 반대편에도 선택을 해서 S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자, 여기에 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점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원을 눌러서 자, 여기서 치수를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돌출로 반대편 십 밀리미터 확인. 자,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자, 위쪽 면에서 다시 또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자, 이번에는 오른쪽 아래쪽에 탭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점을 찍어서, 어, 구멍 H, hole 아이콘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간단하게 원을 그렸습니다. 자, 이 치수는 D를 눌러서 지름이 십이네요. 그리고 자, 도면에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 밀리미터로 나오고요. 절단 모서리 투영을 눌러보면은 요 중심선에서부터 여기까지 치수가 십오 밀리미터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 나, 나가서 이번에는 돌출로 반대편으로 완전 관통을 이렇게 하고, 여기 아이콘에 보면 thread라는 것이 있습니다. thread 눌러서 여기에 선택을 하면 자, thread 나사, 암나사가 표현이 이렇게 됩니다. 자, 나머지 세 개의 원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스케치 잡고 들어가서 자, 원을 똑같이 여기 뭐 대략적으로 세 개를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치수는 자, 세 개 다시 십이니까 십 밀리미터로 구멍을 뚫고요. 치수는 여기 절단모서리 투영을 한번 하면 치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십오 밀리미터, 자, 가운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십오 밀리미터, 여기서 여기까지도 십오 밀리미터 뚫었습니다. 그리고 끝단에서 여기까지 치수도 십 밀리미터가 되고요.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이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도 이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구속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 돌출 일을 눌러서 여기 세 군데를 선택을 해서 반대편, 그러면 여기에 관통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 관통이 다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에 모따기가 있습니다. 모따기가 십 밀리미터인데 여기 모따기 아이콘을 선택해서 이쪽과 돌려서 이쪽 거리는 십 밀리미터. 자, 엔터 치면은 이렇게 십 밀리미터인 모따기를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은 다 된 것 같습니다. 모델링을 연습도면 삼 번으로 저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연습, 어, 도면 틀 파일을 불러냈습니다. 이 도면 틀 파일에는 모든 기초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 단축 차원에서 도면 틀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기준 아이콘을 눌러서 불러내도 되고, 저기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으로 자, 기준 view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 어, view curve 이렇게 요것을 왼쪽으로 옮기면 view curve가 나옵니다. 자, 평면도를 먼저 이렇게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자, 확인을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치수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에, 어, 음영 처리, 어, 음영 처리를 하고 여기 은선이 나타나도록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기 은선이 나타났고요. 여기 음영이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절단을 해볼까요? 여기에 단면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면을 누르면은 먼저 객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객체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를 대서 이렇게 기준점이 생기면 이렇게 선택을 여기서 선택을 한번 하고요. 왼쪽으로 선택을 하고 마우스 밑으로 내려서 여기 중, 여기 중심선이 되는 이쪽 라인까지 직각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자, 이런 식으로 선택 마우스 왼쪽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래쪽에다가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문자는 내려주고 이제 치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 면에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자동화된 중심선으로 중심선을 먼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지금 먼저 두 개가 체크되어 있는데 나머지 면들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체크를 하면 중심선이 대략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중심선이라고 했는데 중심선에 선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다면 선택을 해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여기에 주석에 가면 도면층 편집이 있습니다. 여기 선택을 해서 영 점 일팔 중심선 선택을 하면 자, 레이어가 중심선으로 확실하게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치수 D를 눌러서 각도를 먼저 이렇게 사십오 도 넣어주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십 밀리미터, 여기서 까지 오십오 밀리미터. 자, 도면을 보고 이렇게 차근차근 치수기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 전체 치수 백이십 클릭을 해서 백이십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와 삼십. 음. 자, 여기는 다 그려준 것 같고요. 자, 요, 요런 것들도 치수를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치수 정렬이 나오면 치수 정렬을 해서 일정하게 선택을 하면, 자, 여기 일정하게 일정하게 이런 식으로 치수가 있다고 하면, 자, 저희가 팔 밀리미터로 설정을 했는데 팔 밀리미터로 설정을 일정하게 해줍니다. 여기도 마-, 마찬가지 드래그해서 마우스 오른쪽 치수 정렬 이렇게 해서 선택을 딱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외형선에서 첫 번째 치수 보조선까지는 뭐 대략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알맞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한 이십 밀리미터, 눈짐작으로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 나머지는 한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이렇게 가는 것이 제일 이상적입니다. 아래쪽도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선들은 나오면 되지 않는 선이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으로 가시성을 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자동화된 중심선 다 클릭을 해주고요. 확인을 누르고, 자, 이런 선들은 클릭을 해서 잡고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치수로 여기와 여기 십 밀리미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전 명령어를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치수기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어, 치수가 여기 십팔 점 사가 나오네요. 파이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홈키에 파이를 자, 넣어줘야 되는데, 어, 저희가 잘못했을 때는 지금 아까 전에 만든 연습 도면에 가서 지금 요 치수가 삼십이 나와야 되는데 마우스를, 어, 마우스를 여기 대보면은 아, 돌출 이 번이네요. 돌출 이 번을 더블 클릭을 해보면은, 어, 돌출 이 번에 플러스를 눌러서 스케치를 눌러보면 아, 여기 치수를 안 줬네요. 요 치수 D를 눌러서 요 치수를 삼십으로 엔터를 치겠습니다. 그래서 돌, 스케치 마무리를 누르면은 여기 조금 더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여기 인벤터 모델링을 수정을 하게 되면 도면 치수도 따라서 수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우고 새로 그려볼까요? 자, 치수를 눌러서 자, 이 점과 이 점의 치수가 삼십. 자, 이렇게 치수가 나오고요. 자, 이 선과 이 점의 중심 이십팔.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더블 클릭으로 삼 다시 팔십. 아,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자, 아까 전에 저희가 counter bore를 뚫는다고 했는데 관통을 시켜버렸네요. 그러면 다시 연습도면 삼 번 여기 가서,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볼까요? 어, 돌출 육 번을 마우스를 대보면 이 돌출 육 번을 더블 클릭을 해봅니다. 그래서 전체 관통이 아니라 거리를 도면에 따라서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요 깊이가, 어, 요 깊이가 오 밀리미터만큼 자, 뚫었고요. 뒤쪽에 가서, 뒤쪽에 가서 선택을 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하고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투영된 선이 보이는데 여기에 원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원을 하나 그리고요. 여기에도 원을 하나 그립니다. 자, D를 눌러서 요 치수가 자, 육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세 가지 치수가 자, 육 밀리미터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돌출 일을 눌러서 요 가운데 것만 클릭을 해줍니다. 그래서 반대, 방향을 반대편으로 이렇게 완전 돌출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counter bore 구멍이 뚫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컨트롤 S로 저장을 해주고, 자, 여기에 투디 치수기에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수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인벤터 모델링 파일과 투디 치수기 파일이 호환이 되니까 하다가 어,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삼 다시 파이 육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치수도 여기와 여기가 칠 밀리미터, 어, 그 다음에 지시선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계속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텍스트를 또 써주면 된다고 했죠. 여기에 엠 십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으로 치수 정렬, 여기 오른쪽으로 다 빼주고요. 자, 여기 도면과 같이 이 정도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치수 정렬로 이렇게 이쁘게 딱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등각도, 등각도도 자, 또 이렇게 view 배치로 해볼까요? 기준으로 음, 자, 여기 등각도 home vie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에 세 번째 음영 처리와 자, 은선 제거 눌러주고요. 눌러주고요. 확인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당겨주고 다시 안 됐을 땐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에 음영 처리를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오른쪽 아래도 마찬가지로 주석에 들어가서 스케치로 텍스트로 자, 여기 주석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또 지시 없는 라운드 일반 공차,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주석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로 해서 확인을. 이상으로 연습도면 삼 번 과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